안녕하세요. 전 세계 중년 여성을 위한 채널 Annapurna 풍요의 여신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보는 패션 아이템, 바로 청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청바지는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입을 수 있는 클래식한 아이템이지만 중년 여성에게는 체형, 분위기, 감각을 함께 고려한 스타일링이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그냥 청바지 하나에 티셔츠만 걸쳐도 멋스러웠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나이와 함께 체형도 조금 달라지고 무심한 듯 입은 룩이 오히려 세련돼 보이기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청바지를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잘 고른 청바지와 조화로운 코디는 중년 여성의 세련됨과 당당함을 한껏 살려줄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려요. Annapurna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중년 여성에게 잘 어울리는 청바지 스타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 하이 웨이스트 핏입니다. 복부를 안정적으로 감싸주고 허리 라인을 정돈해줘서 체형 보정 효과가 뛰어납니다. 다리가 길어 보이고 비율도 좋아 보여 전체적인 실루엣이 정돈되는 느낌을 줍니다. 상의를 살짝 넣어 입는 스타일링을 하면 더욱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둘째, 스트레이트 핏 청바지입니다. 허벅지와 종아리의 군살을 자연스럽게 커버하면서 너무 슬림하지 않아 부담이 없고 깔끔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직선적인 핏이기 때문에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고 활동하기에도 편안한 장점이 있어요. 셋째, 부츠컷입니다. 무릎부터 퍼지는 디자인으로 종아리가 도드라지지 않고 다리를 곧고 길게 보이게 해줍니다. 힐이나 앵클 부츠와 매치하면 멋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특히 다리가 짧거나 종아리가 두꺼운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라인이에요. 네 번째는 색상입니다. 중년 여성에게는 다크 워시 진이 특히 잘 어울립니다. 진청이나 흑청 같은 톤은 고급스럽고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기 때문에 중후한 매력까지 더해줍니다. 밝은 워시 컬러보다 오히려 다양한 상의와 매치하기 쉬워 활용도도 높아요. 그렇다면 청바지와 가장 잘 어울리는 상의 코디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셔츠와 블라우스입니다. 화이트 셔츠와 다크진은 언제나 실패 없는 조합입니다. 여기에 단추를 두세 개 풀어서 목선을 드러내면 자연스럽고 멋스러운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실크 블라우스나 잔잔한 패턴이 있는 블라우스는 청바지에 고급스러운 터치를 더해줘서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잘 어울려요. 두 번째는 니트와 가디건입니다. 부드러운 파스텔 컬러의 니트는 얼굴 톤을 살려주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여기에 롱 가디건을 걸치면 하체 군살을 커버하면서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단추가 있는 가디건은 단추를 모두 장가 니트처럼 활용해도 예뻐요. 세 번째는 자켓과 트렌치코트입니다. 핏이 잘 잡힌 자켓은 청바지와 함께 입었을 때 중년 여성의 품위와 당당함을 살려주는 룩을 완성합니다.
봄이나 가을에는 트렌치코트를 매치하면 멋스러운 계절감까지 더할 수 있어요. 여름철에는 린넨 자켓도 산뜻하게 잘 어울립니다. 그렇다면 신발은 어떻게 매치하는 것이 좋을까요? 봄과 가을에는 로퍼나 슬립온 혹은 클래식한 옥스퍼드 슈즈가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발등이 살짝 드러나는 스트랩 샌들이나 뮬, 플랫 슈즈가 가볍고 시원한 인상을 줍니다. 겨울엔 앵클 부츠나 로우힐 부츠, 슬림한 워커 스타일이 청바지와 환상의 조합을 이룹니다. 계절에 따라 소재와 색상을 맞추면 더욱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청바지 기장은 신발 위로 12cm 정도 올라오는 정도가 가장 깔끔하고 다리도 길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성을 살리는 스타일링 포인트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작은 스카프 하나만 더해도 전체적인 룩의 포인트가 되고 화사한 분위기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가죽 소재나 캔버스 숄더백은 스타일에 자연스러운 멋을 더해주고 주얼리는 골드톤을 선택하면 따뜻한 중년의 감성과 잘 어울립니다. 전체적으로 tone on tone 스타일링을 하거나 상하의 컬러를 비슷한 계열로 맞춰 통일감을 주면 훨씬 고급스러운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베이지 톤 니트와 아이보리 계열 청바지, 브라운 로퍼 조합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세련된 중년 룩입니다. 청바지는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나만의 감각을 표현할 수 있는 멋진 아이템입니다. 중요한 건 내 체형과 분위기에 맞는 핏과 컬러를 고르고 내가 편안하게 느끼는 스타일을 연출하는 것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내 옷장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을 청바지를 다시 꺼내 스타일링을 시도해보세요. 분명히 새로운 자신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청바지 스타일 팁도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당당한 일상과 멋스러운 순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